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오늘은 냉장고에 잠자고 있는 묵은 김과 명란젓으로 김전을 부쳐보려고 합니다. 이 명란젓을 계란물에 섞어서 김과 같이 부쳐불면은 기가 막히게 맛있어 보입니다. 그럼 오늘도 우리 어머님들 마음을 사로잡아 보겠습니다. 맨 먼저 계란 3개부터 깨갖고 풀어보겠습니다. 이 계란에는 간하지 말고 그대로 풀어주면 됩니다. 한쪽으로 제끼갖고 이렇게 풀면은 금방 풀어지거든요. 왜 계란에다가 소금 간을 안 했냐면요, 이따가 명란젓을 여기다 넣을 겁니다. 명란젓에 간이 있어서 소금 간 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. 이렇게 계란이 충분히 풀어졌으면요, 청양고추 1개, 홍고추 1개 사용합니다. 청양고추는 이렇게 반으로 나누고요, 또 한번 나눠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씨를 제거를 꼭 해주세요. 씨를 제거 안 하면요, 까실까실하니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씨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. 홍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씨를 제거를 했으면은 잘잘하게 다져줍니다. 약간 굵은 것이 있으니까 한 번 더 다져주겠습니다. 청양고추를 넣으면은 느끼함을 잡아주고 홍고추를 넣으면은 비주얼이 좋아지거든요. 명란젓 중간 거 하나 준비했는데요. 먼저 반으로 이렇게 살짝 나눠줍니다. 이렇게 나눠 갖고요, 칼 날로 하지 마시고 칼 윗부분으로 해서 살짝 이렇게 긁어줍니다. 이렇게 이제 알만 이렇게 사용할 겁니다. 이 껍질은 질기거든요. 한쪽으로 돌려서 또 살짝 긁어줍니다. 알만 이렇게 딱 긁으면 됩니다. 이거는 이제 버리면 되거든요. 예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여기서 이제 꿀팁 한 가지 들어갑니다. 참기름 한 스푼 정도 살짝 넣고요. 이렇게 참기름이 들어가면요, 김전이 고소해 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미림 한 스푼 정도 살짝 넣고요. 이렇게 해서 명란젓이 잘 풀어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저어주세요. 이렇게 계속 젓다 보면은 명란젓이 잘 풀리거든요. 맛있는 김전을 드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저어주세요. 명란젓이 이제 다 풀렸습니다. 김을 썰어 보겠습니다.
냉장고에 잠자고 있는 묵은 김 3장 준비했습니다. 먼저 3장을 이렇게 반으로 길다랗게 잘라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합칩니다. 딱 가남으로 반을 이렇게 자른 다음에요, 또 합쳐서 또 반을 이렇게 잘라줍니다. 이렇게 해보면 이제 24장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2장씩 겹쳐서 붙일 겁니다. 그러면 딱 12장 나오거든요. 팬에 식용유 적당량 두르고요. 가스불 켜줍니다. 가스불은 중약불로 해야 됩니다. 너무 센 불로 하면은 안 되거든요. 아래쪽으로 명란젓이 가라앉아 갖고 한번 휘리리 저어준 다음에 해야 되거든요. 김을 이제 적시 갖고 바로바로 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이제 색깔 좀 내고요. 드디어 김전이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는 계란물에 명란젓을 넣어 감칠맛을 주고 참기름을 넣어 고소함을 주는 겁니다. 냉장고에 묵은 김이 있다면 이 방법으로 해보십시오. 묵은 김이 더 이상 남아나질 않을 겁니다. 요리는 즐겁게, 맛은 최고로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